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 단어가 제 눈 속으로, 눈 속으로 확 들어왔어요. 그것은 뭐냐면 은혜라는 단어예요. 은혜. 사실 오늘 이 본문의 핵심은 은혜예요. 은혜. 은혜라는 말은 자격 없는 자에게 자격을 부여하는 게 은혜죠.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이렇게 있다는 게 은혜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게 은혜 아닙니까? 제 자신을 보면 볼수록 이렇게 서 있다는 게 은혜예요. 은혜. 은혜 아니면 정말 설 수가 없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이 오늘 본문에 은혜의 두 가지 역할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바울이 쓴 편지를 통해서 은혜의 두 가지 모습을 보게 되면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십오 절 후반절에 보니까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괴수라는 말은 우두머리라는 말이거든요. 은혜를 받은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 은혜를 받아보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미 바울은 은혜를 통해서 새롭게 변화된, 변화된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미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자기 자신, 어떻게 보면 치부 아닌가요? 치부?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잖아요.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 폭행자였습니다. 저는 살인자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미 지나갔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용서하셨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회개하여서 거룩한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디모데 이 전서에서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쓰고 있는 편지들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볼 수 있는 것은 자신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신이 어떤 존재였는지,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하고 새로운 신분이 되었지만 자신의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에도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바울의 모습은, 이야기하는 이 모습은 은혜의 탁월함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참 치부잖아요. 치부. 부끄러운 과거. 그럼에도 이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자신이 비난, 비난받을 수 있고 욕을 얻어먹을 수 있고 과거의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부끄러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치부일 수 있지만 자신의 과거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 부끄러운 자신의 과거보다 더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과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자신의 과거의 모습이 이랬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것, 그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랬던 자신의 과거의 모습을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이것을. 여러분, 저는 되게 불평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셔야 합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돼야 되죠? 사실 제가 부끄러운 얘기하면요, 새벽에 전 새벽 차량 운행을 하는데도 불평이 나올 때가 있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이 새벽에 차량 운행하는 걸 우리까지 이렇게 해야 될까? 막 속에서 막 불평이 올라와요. <laughs> 불평이 올라와요. 솔직한 제 마음이 그래요. 제가 막 하나님께 막 불평, 불평을 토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럴 때마다 불평을 이야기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참 밉죠. 하나님 정말, 정말 미우시죠. 꼭 제가 무슨 계약서를 쓴 것처럼 종이를 하나 꺼내시는 것 같아요. 저한테요. 꼭 과거의 제 모습을 보여주세요. 상민아, 네 과거의 모습이 어땠는지 기억하니? 내가 너의 모습을 좀 다시 한번 보여줄까? 제가 무슨 계약서를 쓴 것처럼요. <laughs> 무슨 서약서를 제가 하나님께 쓴 것처럼 제가 불평할 때마다, 제가 원망할 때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해야 되죠? 하나님 왜 이렇게 가야 되죠? 이것까지 제가 해야 됩니까, 하나님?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이 닥치면 하나님께서 주머니에서 꼭 이렇게 종이를 꺼내시는 것 같아요. 종이를 꺼내셔서 제 모습을 꼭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내가 너의 모습을 낱낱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 그러면 제 마음이 싹 바뀌어요. 다시 싹 바뀌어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 아니에요? 이것이요? 과거의 내 모습, 과거의 내 모습. 여러분, 이것이 은혜예요, 은혜. 여러분, 믿음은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과거의 내 모습이 어땠는지 여러분, 우리는 이거 늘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설 수 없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살 수 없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썩어 냄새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 그 은혜가 우리를 살렸고, 그 은혜가 나를 세웠고, 그 은혜가 우리를 새롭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은혜를 기억하라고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두 번째 은혜의 역할이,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십오 절 상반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상반절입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아멘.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이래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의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두 번째 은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오래 참으심으로 인해서 구원받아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새로운 존재. 너무 신기한 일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던 살인자였던 사도 바울을 새로운 존재 되게 하신 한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우리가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사실. 예수님은 마음으로 미워하면 살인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마음으로 간음하는 자마다 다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했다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모습과 다를 게 우리가 어떤 모습이 다르겠어요? 사도 바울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결국엔 제의 모습, 저의 모습이잖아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존재가 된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면 할수록, 이것을 떠올리면 떠올릴수록, 이것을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찬양의 이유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십칠 절 사도 바울이 계속 찬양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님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무궁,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찬양의 이유가 여러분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이거면 다 아니, 아닌가요, 여러분? 과거의 내 모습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부끄럽고 죄송하고 창피하고 지구봉이라도 찾아 숨고 싶은 우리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새로운 존재로 새로운 신분으로 변화시킨 하나님의 은혜. 더 이상 우리가 여러분 뭘 원하세요, 주님께? 우리 하나님께 더 이상 뭘, 뭐가 여러분 더 필요하세요? 이미 주님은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잖아요. 이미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그것을 받은 우리가 뭐, 뭐가 더 필요해요? 뭐가 더 필요해요?
오직 예수라는 말이, 여러분, 오직 예수라는 말이 여러분 살면 살수록 더 구구절절하게 철, 아주 처절하게 고백되는 단어 아닙니까, 여러분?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여러분, 이 찬양의 감격과 감동이 우리 삶의 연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의 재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평생 찬양할 노래, 평생 기뻐할 노래, 평생 감사할 노래의 제목. 사도 바울이 이것이 연료가 되어서 디모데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이것을 재료로 삼고 이것을 연료로 삼아서 첫 번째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이야기해요. 선한 싸움을 싸우라. 여러분, 신앙은 싸움이에요. 놀이가 아니에요. 소꿉장난이 아니죠. 또 다시 할 수 있는, 죽으면 또 다시 할 수 있고 동전 넣으면 또 다시 또 다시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죠. 싸움이라고 이야기해요. 싸움, 싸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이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하나님 말씀만 믿고 아버지의 집을 떠나잖아요. 여러분, 그 당시에 아버지의 집을 떠난다는 것은 생명을 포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생명을 포기하고 안전을 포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시대였는데요. 가족 중심으로 군대가 형성이 되고 가족을 중심으로 가족을 보호하고 가족을 중심으로 업을 삼아서 그것을 먹고 살아가는데, 가족을 떠난다는 것은, 아버지의 집을 떠나고 친척 집을 떠난다는 것은 생명을 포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안전을 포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따르는 아브라함에게 네 길을 내가 평탄케 해줄 것이다. 내가 가는 곳마다 잘 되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영원히 보호해 줄 거고 내가 네 하나님이 돼서 모든 것을 다 물리쳐주고 내가 너를 대성하게 해주겠다. 물론 이런 말씀도 하나님이 하셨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만 믿고 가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두려움이 존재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 약속을 믿고 가는 아브라함의 길에 두려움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지만 그 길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나는 네 방패가 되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약속을 믿고 가는 그 길에 그 길이 전쟁과 같은 길이 있다고 전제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여러분, 상급은 싸움에서 이긴 자에게 주어지는 게 상급이잖아요. 하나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따라가는 아브라함에게 나는 너의 큰 상급이다. 약속을 믿고 따라가는 그 길 가운데는 싸움과 같은 전쟁과 같은 길이 펼쳐질 거다, 아브라함아. 이 이야기를 하나님 지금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요. 선한 싸움을 싸워라. 선한 싸움을 싸워라. 우리가 가는 길은 싸움이에요. 싸움. 싸움. 여러분, 싸움을 하는데 싸움을 하는데 적당한 마음으로 하면 이기겠습니까? 야구 선수들이 공을 하나 치기 위해서 얼마나 이 집중을 하냐면요. 공을 하나 치기 위해서 이 배트를 휘두를 때 힘을 너무 주고 집중을 너무 하다 보면 이 어금니나 이가요 금이 간다 그래요. 얼마나 집중을 하고 얼마나 힘, 힘이 들어가는지. 공을 하나 치기 위해서도 그렇게 집중하는 거예요. 공을 하나 치기, 치기 위해서 힘을 집중해가지고 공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 싸움이에요. 우리의 싸움. 우리의 신앙은 싸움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싸움이에요. 싸움이에요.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한 우리의 싸움. 매일매일 나의 모습을 보는 우리의 싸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문제는 나잖아요. 나 결국엔. 나와 싸워서 내 마음과 싸우고 내 이성과 싸우고 내 생각과 싸우고 내 계획과 싸우고 내 뜻과 싸워서 여러분 이겨야 되는 거죠. 여러분, 사단이 결국엔 나를 통해서 역사하잖아요. 누굴 통해서 역사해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요? 내 마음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습니까? 좌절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실패하도록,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도록 사단이 하는 일이 그 결국엔 내 마음을 통해서 내 생각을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은 싸움인 거예요. 싸움인 거예요. 여러분, 비장한 각오, 그 싸움을 향한 비장한 각오. 내가 죽어서 복음이 복음되고 내가 죽어서 은혜가 은혜로 보여진다면 우리는 여러분 승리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전쟁이잖아요. 이겨놓고 싸우는 전쟁.
축구를 볼 때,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요. 축구를 가끔 다시 볼 때가 있거든요. 야구도 마찬가지지만 라이브를 볼 때는 얼마나 긴장되는지 몰라요. 긴장돼요. 특히 막 접전일 때는 더 긴장이 돼요. 막 제가 축구 선수가 된 것처럼 막 떨리고 긴장이 돼요. 막 오글오글거리고 막 혈액순환이 안 돼요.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요. 그래서 재방송을 보잖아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왜요? 결과를 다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결과는 이미 뻔해요. 이미 주님께서 우리 대신에 승리하셨어요. 우리의 결과는 이미 뻔해요. 우린 승리자들입니다. 치열한 싸움이 우리에게 있지만 피 터지는, 살이 찢기는, 땀과 피와 눈물이 범벅되는 우리의 삶의 현장일지라도 우리의 결과는 이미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두 손에 이미 승리를 주어, 지어 주셨어요. 우리 승리자들이에요. 그럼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이겨놓고 싸우는 전, 하는 전쟁. 두 번째, 이 은혜를 삶의 재료로 삼고 삶의 연료가 되어서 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는 거죠. 싸움을 하고 선한 싸움을 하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 착한 양심이라는 단어를 제가 여러 주석을 찾아보니까 제 마음에 많이 와닿지가 않아요. 이, 어제 말씀을 연결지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주셨던 마음이 뭐냐면 결국 그 선한 양, 서, 이 착한 양심이라는 것은 마음의 상태 아닙니까? 마음의 상태. 결국 마음의 상태인데 여러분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았지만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변질되게 된 궁극적인 이유는 뭐였죠? 뭐가 식었기 때문이에요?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잖아요. 사랑. 사랑. 사랑이 식다 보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순수했던 그 사랑. 하나님, 주님이면 다 됩니다. 하나님이면 다 됩니다 라고 생각했던, 여겼던 그 순수하고 순결했던 첫사랑을 상실하고 나니까 결국엔 신앙이, 경건이 뭐가 됐어요? 돈벌이로 전락되고 말았잖아요. 돈벌이로요. 여러분, 착한 양심은 제가 생각할 때 착한 양심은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할 때 착한 양심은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주님을 향한 사랑. 믿음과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이 이 사랑을 버리고 그 이 사랑을 잃어버리고 변질되었기 때문 아닙니까? 변질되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돈벌이 대상이 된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리고 마니까요.
여러분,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은혜. 과거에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이 존재가 어떻게 새롭게 변화되었는지, 이 은혜, 이 은혜. 여러분, 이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지만 이 은혜가 우리 세포 속에 새겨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뇌 속에 새겨지고요. 이 은혜가 우리 혈관 속을 타고 흘러서, 우리 혈관 속을 타고 흘러서 이 은혜가 나의 전부가 되게 해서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고, 우리 삶의 힘이 되고, 우리 삶의 이유가 되고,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며 이미 승리하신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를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존재가 되었고 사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던 것, 그것이 치부였지만 부끄러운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할수록 거부할 수 없고 부정할 수 없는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다고 하는 이 부끄러운 믿음의 고백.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이것을 기억하지 않, 잊지 않고 냄새나는 나 같은 사람을, 썩어 없어질 나와 같은 사람을 변화시키셔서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로 새롭게 된 이 은혜를 늘 기억하며 이것이 우리 찬양의 이유가 되고 찬양의 제목이 되어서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싸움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일도 우리의 삶은 전쟁과 같을 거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때로는 눈물과 땀방울과 진액들과 모든 것이 범벅이 되어서 우리의 삶 앞에 놓여지겠지만 이미 승리하신 주님, 우리 두 손에 승리를 허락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과 착한 양심, 주님을 향한 순수하고 순결한 사랑을 유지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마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의 시작이 되게 하시고 결론이 되게 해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